팔팔한 재미와
걸그룹이죠. 맞아요. 어서 오세요.
아, 너무 이쁘다.
예나 씨는 네.
아, 진짜요? 아, 소문이 여기까지 났나요?
아, 네. 자, 싱어에서 이제 도전을 내민 예나 씨.
네.
저기 계신 박창로 씨는 실력자일까요, 음치일까요?
실력자이셔서.
아, 큰일 났네.
저게 안 좋네.
활약하겠네, 활약. 아, 계속 우리 은빈 씨랑 무슨 대화를 그렇게 많이 하세요?
솔로는 처음 나오신 거예요?
예, 처음 와서 저 너무 떨린 IZ*ONE 선생님 옆에 제가 아유, 저 아이돌 선생님을 눈앞에서 뵈는 건 처음에 처음 뵙는 분들한테 무조건 선생님 칭호를 붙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자, 오늘도 잘 맞춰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게요.
자, 오늘의 초대 스타를 소개할 시간입니다.
아, 이 노래 좋아, 이 노래 좋아. 아, 근데 막.
씨는 이미 뭐 아는 형님에서 제가 딱 보자마자 아, 저 친구는
오늘 완전 역대급인데?
아, 너무 모범생 느낌 나요.
뭔가 좀 얌전해 보이는데
모범생.
음칠 것 같아요.
약간 음치실 것 같아요. 실력자일 것 같은데? 약간 연습생 했던 그런 약간 느낌이 연습생 선생님. 저 약간 로봇 느낌이야. 제스가 약간 로봇 느낌인데?
음악 경연.
야, 김수로 씨가 또 나왔었거든요.
이분만큼은 우리 아이즈원한테 모든 의견을 넘깁시다. 이 두 분이 뭐라 그랬냐면
약간 아이돌은 또 아이돌을 알아본다고 연습생을 딱 했는데 춤을 잘 못 춰가지고 여기로 가지 않았나. 약간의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좋은데요?
좋아요.
저분은 뭐 길이
넘치다.
네.
100% 강사 뭐 나오실 것 같아요. 강사.
육남매.
느낌이 너무 강사분 같은 거예요.
음치사의 분위기가 좋은데요?
그러네요.
근데 저는 약간 반대 의견인 게 음치이신 것 같아요.
네.
분들 앞에서 이제 가르치실 거 아니에요.
네.
이거 서로 급하게
유나 씨.
노래 강사 하시는 분들 보면
노원복지센터랑.
실력자 확실합니다.
아, 확실해요?
그죠?
농원이라는 단어랑 너무 잘 어울리시는 거예요. 네, 농원분 같은 느낌이
아, 노원분.
아, 저 최근에 제가 그래서 제가 센터를 좀 많이 댕겼어요. 숙지가 않은 그거라서.
자, 우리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댄스도 너무 잘 어울려요.
아, 너무 실력자 같아.
너무 낯이 익는다 진짜.
낯이 익어요?
네, 아니 저는 2009년 데뷔고. 그러니까요, 느낌이.
뭐를
이분은 힙합 댄서분이십니다. 보시면은 계속 한쪽을 이걸 짝다리라고 하나요?
네.
워낙 그루브를 많이 타다 보니까 이렇게 경직되어 있는 건 불편한.
네. 아니, 근데
이렇게 경직되어 있는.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있는 게 편하고 이렇게 경직되어 있는 건 불편한.
하겠습니다.
컬러도 할 것 같아.
스트레칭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러 약간 이분 느낌이.
근데 너무
보이스.
아,
지평선도 가요제가 있는데 뭐 석탄 없겠어?
사운드 엔지니어고 석탄 가요제고 아 이거를 그래.
이거 보는 재미가 있어.
노원복지센터 운영팀의 6년차 막내 사원입니다.
이 영상이 음치 같아.
영상.
내 맘을 한 번만
어떡해.
영혼을 거
마망 어떻게 된 거예요?
아, 맞네, 맞아.
끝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은요?
노래 잘하고 잘생기고.
아유, 좋아요. 중요하지.
이게 최고야.
이게
너무 외롭다.
음치 같잖아.
넌 나에게
오. 뭐야?
진짜 불렀다고?
야, 근데 이분은 정확해, 정확해.
그래요?
제스처, 저기서 이런 제스처.
5번, 6번의 립싱크 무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랑 너무 잘 어울리시긴 한데 목소리랑.
어? 목소리가
당연한 거 아니야?
말이 돼?
뭐야?
아저씨 저렇게 큰 이제 한 번은 해도 되나?
오빠 느낌이 났어요.
얼토당토 않는 거 엮는 거? 자, 음악 주세요.
그래, 이거지.
아무리 들어도 여자 목소리다.
작정하고 그냥 갖다 붙인 것 같은데.
아니 너무 똑같은 거 아니야?
아, 저는
가죠.
자, 과연?
자.
자, 2번.
이거를 혼자 부르신다.
다르잖아.
같으면 자신감 있는 여자 따라
자, 이렇게 해서 2번 미스터 싱어는
이거는 아는데.
는 영상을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최고였어요.
당당함이.
자, 이번엔 과연 어떤 분일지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궁금하다.
과연 저는 누구예요?
네일샵 같아, 네일샵.
고정관념을 깨고
못하는 것 같은데.
어쩐지 좋은 느낌. 확실해요?
밴드.
뭐야. 실수했다.
아, 느낌이 왔는데.
뒤엔 리얼 연주 맞았었어요.
아, 어쩐지 액션은 어떻게 나오시게 된 거예요? 느낌이 안 나요? 음치 느낌이?
아니, 이런 동작들은 너무 화려해.
자, 너의 목소리가 보여. A.
싱어의 키워드 공개해주세요.
아이돌 연습생 중에
좀 뭘, 좀.
이거 회사 사장마다 다른 거 아니야?
아니, 저 하나만 물어봅시다. 이분이 만약에 4,000원이라고 하면 어땠을 거고?
이 질문 괜찮아. 4번 미스터리 싱어의 키워드 공개해주세요.
저희를 혹시 방청객으로 보시나요?
데뷔곡은 툭 치면 나와.
나오죠.
툭 툭. 아, 데뷔곡 몰랐어요, 이분.
아, 몰랐어요?
툭 쳤는데.
순간 히트곡을 얘기했어요.
그래서 실력자일까요, 음치일까요?
많이 알 수 있는 거.
한 프로당 얼마인지.
근데 이게 좀 다른데.
자, 여러분 이미 끝났거든요.
아, 그래요? 우리는 사운드 엔지니어 쪽으로 생각했는데.
다행이네요, 다행이네요.
반가워요.
예.
질문해 주세요.
한 프로가 뭐야? 한 프로가 뭔데? 저희도 4시간.
4시간이죠.
야, 우리 때도 4시간이었어.
원래 시간은 4시간인데 3시간 반이고 30분은 정리하는 시간인 거예요, 원래는.
그래도 프로의 개념은 알지 않을까? 6번만 음치인 것 같아요.
1번만 실력자인 것 같은데.
그래갖고 저희가 얘기를 하면서 그 브랜드까지 얘기했는데 그 브랜드의 립스틱이 쫙 나왔어요.
화장을 못해요. 이건 메이크업 아니지 진짜.
근데 실력자면 진짜
실력자면 그 목소리라는 거죠. 휘트니 휴스턴.
그러니까.
맞아.
아니, 무조건 실력자라고.
이게 많았거든요.
장난 아니에요.
네.
이거는 실용음악과 준비한 애들은 다 불렀어요.
길들 많이 잃었어요, 진짜.
근데 지금 5대5야, 5대5. 5대5.
자, 이제는 이 두 분 중에서
마지막 무대를 해라.
분 틀렸잖아요.
네.
맞았잖아요. 그러니까
궁금해요.
만약에 실력자라고 하면 6번이 실력자라면 만약에 실력자라면 진짜 최고의 무대 나올 것 같아요.
6번 아까
도전을 한번 해보겠다.
검색해요.
당황스러워요.
당황스럽죠?
와, 이거 어려운데?
미스터 싱어는 실력자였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6번 미스터리 싱어의 정체를 영상으로 먼저.
진짜 홍보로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죠.
시즌2.
너목보 역사상 기록이기 때문에.
전승이죠, 전승.
아, 포기하는 거예요? 포기하는 거예요?
우리만 잘하면 돼요.
우리 바람은.
어디 가리 친구.
그 립싱크 무대 때.
네. 조금만.
너목보. 화사 씨 오늘 어떠셨나요?